아, 그렇습니다. 정유정님, 진짜 설명 짱이라 그랬어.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없다. 유튜브에서 지금 영상 올라와 있는 거 보면 어떻다? 99.99%는 다 편집방송이다. 알겠죠? 왜 편집방송이냐? 어떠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얼마만큼 설득적이고 조리 있게 나처럼 얘기를 해주느냐의 문제인데 이거 할 수 있는 애들이 없는 거야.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르거든. 맨날 한다는 짓이 이번에 유사암 5천만 원, 뇌혈관 무슨 뭐 3천만 원, 허혈성 얼마, 단 일주일만 판매. 그래서 이거 누가 그거 방송을 보겠습니까? 그렇죠? 초특급처럼 보험에 대한 지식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질문을 하고 우리 가족계약은 초특급님이 책임져 주세요 라고 할 때 가족계약을 상담한 후에 한 달에 보험료가 60만원, 70만원씩 된다. 그러면은 30만원대로 줄여서 계약을 해드리고 기존에 납입했던 보험료는 절약해서 소고기를 사 먹어라. 알겠죠? 아, 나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아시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우리 임채용님, 진짜 아시는 게 초특급, 지식도 초특급이라고 했어. 나 보험 20년 한 사람이에요. 예전에 그 손해보험 800짜리 한도가 있었어. 15년 만기로 800짜리 한도가 있었거든요. 그때만 하더라도 저는 손해보험을 안 팔았어. 왜? 아무리 보장을 길게 받아야 15년까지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30살에 가입을 했어도 45까지밖에 보장이 안 됐고 총 한도는 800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해보험을 안 팔았어. 근데 3000에 10짜리가 80세 만기로 나오면서 그때부터는 저는 생명을 버린 사람입니다. 알겠죠? 원래 제가 생명보험 출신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생명을 버리고 손해보험으로 자발적 턴한 사람이야. 자발적으로. 알겠죠? 그래서 내가 보험을 많이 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설계사들은 다 어떻다? 연고 지인 빨아 처먹다가 결국에 계약 안 나오면 다른 데로 옮기지 않습니까? 난 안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손해보험보다 오히려 생명보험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 방송을 보면 어떻게 쟤는 이거 다 사전에 준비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많이 알지? 보험도 20년 했을 뿐더러 나는 손해보험보다 생명보험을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고 손해보험 공부를 하면서 알았기 때문에 웬만해서 내 그물에 다 걸리는 겁니다. 알겠죠? 항상 보험 얘기만 또 어떻게 해. 가끔만 또 이런 또 이렇게 뭐 야사 이런 거, 그쵸? 야사 이런 것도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 아유.